오늘 민희진과 하이브 간의 주주간 계약 해지 확인 소송 육 차 변론 기일이 있었죠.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경악 그 자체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. 민희진은 절대로 대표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구나. 이날 하이브 측은 민희진 전 대표가 뉴진스 음악을 전담 제작했던 김기현 바나 대표와 연인 관계였다고 주장하며 민희진 전 대표가 바나에 매월 삼천삼백만 원의 비용을 지급했으며 김기현 대표에게는 추가 인건비까지 지급했다고 주장했다. 또 별도 인센티브로 뉴진스 앨범 발매년도 총 매출의 오 퍼센트를 지급하기로 결정하는 등 과도한 몰아주기가 있었다고 폭로했다. 하이브에 따르면 바나와 어도어의 계약은 재수정됐다. 레이블 바나에게 지급된 매출의 오 퍼센트가 이 차 계약서에는 매출의 삼 퍼센트를 김기현 대표 개인에게 지급되는 것 등으로 수정된 것이다. 민희진 전 대표는 이 같은 사실을 모두 인정하면서도 당신은 이미 김기현 대표와 헤어진 후였다. 그는 뉴진스의 모든 곡을 프로듀싱한 굉장히 능력이 있는 사람이다라며 비용 지출이 정당한 대가였다고 반박했다. 순익의 몇 퍼센트도 아니고 매출의 오 퍼센트. 이후 삼 퍼센트로 수정되긴 했지만 지 입으로 인정까지 했네. 민희진 씨는 매출 주는 걸 참 쉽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 당신 스승이자 전 직장 상사인 이수만 씨가 왜 비판받았는지 모릅니까? 라이크 기획을 통해서 매출의 육 퍼센트를 지급한 게 그 발단이었잖아. 그 금액으로 인해서 회사가 입는 손실이 너무 크니까 결국 그 여파로 에스엠을 나가게 됐고, 민희진 씨는 바나가 일을 잘해서 받는 정당한 대가라서 문제 없다는 입장인데, 물론 뉴진스 성공에 있어서 바나가 큰 역할을 한 건 맞습니다. 이건 부정할 수 없지. 하지만 그런 논리라면 이수만 씨도 육 퍼센트 받는 거 아무 문제 없죠. 이수만 피디는 에스엠 설립 후 에스파가 나올 때까지 모든 에스엠의 아이돌을 본인이 전부 다 손수 제작하고 성공시켰잖아. 에이치오티, 에스이에스, 동방, 소실, 슈주, 엑소, 레벨, 에스파 등등 에스엠 가수들 중에서 이수만 손에서 탄생 안 한 그룹이 어딨냐고. 지금의 에스엠을 만든 그 이수만조차도 저 사실로 인해서 비판받았는데 고작 뉴진스 하나로 매출 오 퍼센트, 이걸 납득할 회사가 과연 어디 있을까요? 바나가 뉴진스 제작에 같이 투자한 것도 아니고 소속사로서 권한이 있는 것도 아니고 돈 받고 일하는 외주 용역일 뿐이잖아. 저게 맞습니까? 실제로 레이블 바나는 이천이십이 년 뉴진스 다섯 멤버 전체 정산금의 두 배에 달하는 금액을 용역 대금으로 수령한 것으로 확인됐다. 어도어는 뉴진스 데뷔 직후인 이천이십이 년 영업 손실을 기록했지만 당시 어도어가 계약한 용역 계약서에 따라 바나에게 뉴진스보다 더 큰 비용을 지급했다. 실제로 뉴진스 정산금의 두 배가 되는 엄청난 금액이 바나에게 지급됐다고 합니다. 삼천삼백만 원은 뉴진스가 이탈한 이후에도 계속 지급되었다고 나오고, 저것 때문에 회사에 발생한 손실만 해도 진짜 천문학적인 금액이 발생한 것 같은데, 근데 더 심각한 게 뭔지 압니까? 하이브 변호인이 어도어와 바나 용역 계약은 이사회를 통과해야 하는 중요 계약건인데 이사회 승인을 받았는지 묻자 민 전 대표는 저는 제가 비즈니스랑 프로듀싱을 같이 해서 크게 성과를 낼 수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다 보장해줘야 내 를 만들 수 있다라고 답했다. 이사회를 거쳤냐 안 거쳤냐라고 재차 질문이 나오자 민 전 대표는 네나 아니오가 아닌 답을 이어가다가 박지원이 제가 해준 거라고 생각했다라고 말했다. 하이브 변호인이 질문이 어렵나 이사회 승인했냐라고 하니 재판장이 관여해 잠깐만 해당 계약건에 대한 이사회 결의가 있었다 없었다라고 했고, 민 전 대표는 사실 저 기억이 안 난다라고 말했다. 저러면서 박지원이 허락한다는 식으로 말해서 문제없다고 하던데 결정적으로 이사회를 거쳐서 한 것도 아니었네요. 그리고 저 대화가 어딜 봐서 용역 계약을 허락한다는 내용입니까? 박지원님한테 저 계약서 보여줬으면 절대로 허락 안 했을 텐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 정도 사이즈였으면 굳이 찬탈 모인 뉴진스 빼가기로 승부 안 했어도 됐었네요. 이거랑 주주간 계약서 유출만 봐도 게임 끝난 것 같은데, 아니 심각해도 너무 심각하잖아. 누가 저런 식으로 회사를 운영합니까? 판사님, 이 정도의 증거가 나왔는데 계속 변론을 이어갈 의미가 있을까요? 너무 확실해 보이는데. 게다가 민희진도 저걸 인정했네. 더 이상 볼 필요가 있나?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. 결론입니다. 하이브가 진짜 많이 참아줬구나.